자, 천사십일 번입니다. 세 점을 지나는 포물선의 꼭지점의 좌표는, 자, 세 점이 주어져 있을 때는 자, 이 전개된 일반형을 가지고 오고요. 영 콤마 팔이니까 x에 영을 대입했을 때 y가 팔이 돼야 됩니다. 그럼 c가 팔이라는 얘기죠. 식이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팔입니다. 자, 이제 마이너스 일 콤마 구를 넣겠습니다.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, 구. 그러면 구는 제곱해서 일 되니까 a 마이너스 b 플러스 팔입니다. 자, 넘겨주시면 a 마이너스 b는 일이 되죠. 자, 이 콤마 영을 지납니다. 자, 이 넣겠습니다. 이, 이, 영 넣게요. 그럼 영은 제곱해서 사 에이, 이 집어넣었으니까 플러스 이 비 플러스 팔이 되죠. 자, 이로 나눠주시고, 자, 사 넘겨주면 이 에이 플러스 비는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. 자, 두 식을 더하면 삼 에이는 마이너스 삼, 에이는 마이너스 일이 나오죠. 자, A 값을 구했으니까 이제 B 값 찾을게요. 자, 여기다 넣겠습니다. 마이너스 일. 자, B를 넘겨, 마이너스 B를 넘기고 일을 넘기면 B는 마이너스 이가 나오죠. 따라서 식이 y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팔입니다. 자, 꼭지점을 이제 찾아볼게요. 이차항 계수로 묶어주고요. 자, 이차, 일차항 계수 일어나는 값을 제곱해서 더하고 빼고, 자, 앞에 세 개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일의 제곱되고, 자, 이 수는 이 수를 곱해 나가야 되죠. 플러스 일 플러스 팔입니다. 따라서 x 좌표는 마이너스 일이고 y 좌표는 구가 되죠. 마이너스 일 콤마 구 바로 사 번이 되겠습니다.